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4년 된 30대 여성입니다. 뻔뻔한 시어머니와 동서 때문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네요. 직장인인 남편과 살고 있는 저는 영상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원래는 남편과 같은 직장을 다니던 사이였는데 회사가 사내 커플에 호의적이지 않다 보니 한창 연애를 하던 중에 제가 회사를 나왔거든요. 언젠가 제 사업을 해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기 때문에 직장을 관두는데 큰 미련 같은 건 없었어요. 어디서든 자기 하기 나름이라니까 이참에 사업도 해보고 경험을 쌓는 거라고 생각했지요. 제가 대학에서 미디어 쪽을 전공하기도 해서 나름대로 자신도 있었고요. 그래서 힘든 시기도 있긴 했지만 1년 만에 흑자 전환하고 지금은 월 매출 7, 8천은 거뜬히 나옵니다. 직원 수가 4명이라서 월세 내고 어쩌고 해도 제가 한 달에 1,000만 원 플러스 알파로 가져오고 있네요. 반면에 남편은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남의 일을 폄하하고 싶지는 않지만 9시까지 출근해서 5시면 퇴근하는 부서라 체력적인 면에서는 저보다 편할 거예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는 눈치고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남편 때문이 아닌 시댁 식구들 때문입니다. 아버님은 공직에 계시다 은퇴를 하셨고 어머님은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셨어요. 그래서 아이 낳고 키우는 게 여자의 최고 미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지요. 그래서 처음 제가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제가 사업을 한다는 소리를 듣고 꽤나 불편한 기색을 내비추셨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식을 올리고 난 이후로는 누구보다 저를 자주 불러내셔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요구가 많으신 분이셨지요. 그리고 시동생은 솔직히 제 주변에 시동생 같은 사람은 없었어요. 자기 미래에 대한 계획도 생각도 없어 보였거든요. 그래도 집신도 짝이 있다더니 시동생도 장가를 가긴 가대요. 시동생과 결혼한 동서도 겪어보니 시동생과 별반 다르지 않게 어처구니가 없는 여자였지만요. 아무튼 시동생은 어머님을 닮은 건지 인내심도 없고 끈기도 없어 한 직장에 진득하니 붙어있질 못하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씀씀이는 또 어지간히 컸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과 결혼하고 난 이후로 어머님과 마찬가지로 저에게 이것저것 해달라고 바라는 게 참으로 많대요. 그리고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는 어머님이나 시동생의 행동이 철딱서니가 없고 잘못된 것을 알았으면서도 처음엔 좋은 며느리, 착한 형수 소리가 듣고 싶어서 그런 부탁을 제대로 거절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날이 갈수록 두 사람의 요구는 지나쳐만 갔고 도무지 안 되겠다 싶어서 언젠가부턴 제가 전화를 피한다던가 고의적으로 거리를 두기 시작했지요. 그러다 결혼한 지 2년이 좀 넘었을 때였습니다. 건강검진차 들린 병원에서 아무래도 자궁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소견을 듣게 되었고 찝찝한 마음에 여러 가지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 난임이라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지요. 그 소리를 듣고는 정말 다리가 후들거리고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결국 며칠 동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끙끙 앓다가 남편에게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보여준 반응은 뜻밖이었어요. 솔직히 남편이 이혼하자고 하면 이혼해줘야지 그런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아이가 없으면 어떻냐고, 우리 둘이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대요. 남편의 따뜻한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시부모님은 남편과는 영 다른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특히 어머님께서는 제가 마치 애도 못 갖는 몸으로 남편과 시댁 식구들을 속이고 시집을 왔다는 식으로 절 매도하셨어요. 난임과 불임은 다르다고 몇 번을 설명해드려도 전혀 들으려 하지 않으셨고요. 어찌나 어머님께 시달렸는지 오죽하면 어떻게든 보란듯이 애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다 들대요. 그래서 남편에게 난임병원에 가자고 했습니다. 인공수정이든 시험관이든 한번 해보자고요. 그런데 남편은 자연적으로 생기면 모를까, 인위적으로 아이를 만들고 싶지는 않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며 병원에 가기를 거부했어요. 결국 남편과 한 달 가까이 난임병원에 가보는 것으로 실랑이를 하다가 이혼 아내만의 소리까지 나오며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혼 이야기를 먼저 꺼낸 건 다름 아닌 바로 저였어요. 어머님의 말도 안 되는 비난과 구박에서 저를 제대로 지켜주지도 못하면서 남편의 비협조적인 태도에 치사하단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혼 소리가 나오고 나니까 그제서야 남편이 아주 죽상을 하고 병원에 가겠다 하대요. 그런데 병원에서 어처구니 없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나마 난임이었지만 남편이 아예 불임이더라고요. 그리고 더 황당했던 건 남편은 어느 정도 자기 상황을 알고 있던 눈치였다는 거예요. 무슨 일 때문이었는지는 끝끝내 말해주지 않았기에 확실히는 모르지만 모종의 이유로 저와 결혼 전 비뇨기과에서 이런저런 검사를 받게 되었는데 그때 불임이란 얘기를 들었답니다. 그런데 저랑 연애를 하면서 보니까 제가 애를 그다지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결혼하고 어느 정도 타이밍을 보다가 솔직히 털어놓을 참이었다나요. 그러면 제가 이해해 줄 줄 알았다면서요. 저는 남편의 변명 같지도 않은 말에 정말 크게 화를 냈어요. 하지만 남편은 어차피 저도 아이를 갖기 힘든데 뭐가 그렇게 서운하고 화가 날 일이냐며 오히려 저를 속 좁은 사람 취급을 하더라고요. 왜 드라마나 영화에서 인물들이 황당하면 입을 떡 벌리잖아요. 제 표정이 딱 그랬을 거예요. 남편의 태도가 어찌나 뻔뻔한지 할 말을 다 잃었다니까요. 그리고 한편 이혼도 이혼이지만 한시라도 빨리 시댁에 남편의 불임 소식을 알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그간 저한테 돈 몇 푼 번다고 유세 떨고 다닐 때부터 알아봤다는 둥, 심보가 고약하니 그렇게 된 거라는 둥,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제 속을 후벼 파셨거든요. 그래서 까놓고 말해서 어머님이 이 소식을 듣곤 어떤 표정을 지으실지 무슨 말씀을 하실지 궁금해 미칠 지경이었네요. 그렇게 돌아온 주말에 저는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달리는 차 안에서 남편이 저더러 이렇게까지 해야겠냐며 한숨을 푹푹 쉬어댔는데 제 알바는 아니었지요.
100번 양보해서 남편이 제 난임 사실을 시부모님께 말하지 않았다면 저도 고마운 마음에 남편의 불임 소식을 굳이 알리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먼저 남편에게 시댁에는 천천히 알리면 안 되겠냐 했을 때 그래도 부모님을 어떻게 속이냐면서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거든요. 저는 솔직히 어머님을 속인다기보다는 남편이 제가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줬으면 하고 바란 것뿐이었는데요. 아무튼 이번엔 반대 상황이었는데 저도 워낙 어머님께 모질게 당해서인지 달리 남편을 배려해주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솔직히 남편에게 정도 많이 떨어진 상황이었고요. 시댁까지는 차로 30분쯤 걸려서 도착했어요. 어머님께서는 평소처럼 아들인 저희 남편만 챙기시고 저는 본체만 체하시대요. 반기는 사람도 없는데 못하러 왔냐는 식이셨지요. 저는 그런 어머님 앞에 조용히 남편의 검사 결과지를 내밀었습니다. 어머님이 이게 뭐냐며 돋보기를 쓰시고 한참을 들여다보시더니 곧이어 이게 사실이냐며 저를 다그치시대요. 제 것이 아니고 남편 것인데도 저에게 불쾌한 기색을 보이시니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실소가 다 나올 뻔했어요. 그리고 그런 저를 남편은 원망 섞인 눈으로 잠깐 바라보더니 어머님더러 자기가 불임이라고 순순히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머님은 망연자실한 얼굴로 엉엉 우셨습니다. 그런데 저도 어머님께 맺힌 게 꽤나 있었기 때문인지 그런 어머님을 보고도 죄송하거나 안 됐다는 생각보다는 솔직히 고소하대요. 저도 저희 집에선 귀한 딸인데 난임이란 이유로 그렇게 박대를 하셨으니 이제 어머님 아들 차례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남편의 불임 사실이 밝혀진 이후로 저희의 관계는 솔직히 예전 같지 않아졌어요. 그간 서로에게 했던 안 좋은 말들이 화살이 되어 돌아왔기 때문이지요. 그래도 남편도 저도 더 이상 이혼 소리를 입에 올리진 않았습니다. 두 사람 간에 어떤 사랑이 남아있었다기보다는 서로 양쪽 부모님께 더 이상의 불효는 하지 말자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좋은 감정은 한 곳에 묻어두고 서로를 힘들게 하지 않는 선에서 같이 살게 되었네요. 한편 그런 와중에 시동생이 띠동갑인 어린 여자랑 결혼을 했어요. 저랑도 나이 차이가 제법 나다 보니 제 눈에는 그저 귀엽게만 보였지요. 그리고 그런 동서가 임신을 했을 때였습니다. 사실 동서의 임신이 저에게 기쁘기만 한 소식은 아니었어요. 물론 동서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 자체는 반가웠지만 어머님이 보이신 태도 때문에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다는 거예요. 동서가 임신을 한 이후로 어머님은 동서를 무슨 상전 모시듯 하고 예뻐서 어쩔 줄 몰라 하셨습니다. 심지어 몇 달 전 김장을 할 때도 동서는 임신이라 못 온다며 사업 때문에 출장을 가야 하는 저한테 출장을 미루고 김장을 하러 오라시대요. 참고로 저희 시댁은 원래 김장을 안 해먹는데 동서가 김장김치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어머님이 그럼 김장을 하자며 판을 벌리시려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 저로서는 가뜩이나 어이가 없었는데 출장까지 미뤄라 마라 하시니까 정말 언짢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무리 대표라고 해도 일정을 제 입맛대로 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정김장을 하셔야겠으면 제가 되는 날짜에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제가 시애미 말을 귓등으로 듣는다 어쩐다 하시며 기어이 당신 고집대로 당신 편하신 날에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저는 못 갔어요. 그랬더니 저 때문에 당신만 개고생을 했다면서 김치도 동서네만 딱 챙겨주시더라니까요. 솔직히 김장김치 그거 저도 친정에서 가져다 먹으면 되니까 안 주셔도 그만이에요. 하지만 어머님이 유치하게 행동을 하시니까 시쳇말로 치사하고 더럽다 싶었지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어머님은 저와 동서를 날이 갈수록 대놓고 차별하셨어요. 다 함께 음식을 먹을 때도 동서가 좀 잘 먹는다 싶으면 모든 반찬을 그쪽으로 밀어주시대요. 그리고 언젠가부터 동서도 그런 어머님의 특별 대우를 조금씩 즐기는 눈치였습니다. 말로는 미안하다 하면서도 제가 음식하고 설거지하는 동안 어머님하고 같이 소파에 앉아 TV를 보며 아무 일도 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하는 말은 임신한 동서가 저와 똑같이 일을 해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동서가 못하면 시동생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적어도 저만 할 필요는 없는 거란 이야기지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어머님의 주도하에 집안 분위기가 모든 자빌은 제 몫이 되어가더라니까요. 그래서 한 번은 어머님 아버님 보시는 앞에서 남편한테 고무장갑이랑 앞치마 벗어주고 당신이 하라 했습니다. 왜 매번 이 집에 오면 나만 일을 하는 거냐고 아주 어머님이고 아버님이고 시동생이고 동서고 전부 다 들으라고 소리를 지르면서요. 그러다 제가 정말 폭발하게 된 건 얼마 전 어머님이 하신 황당한 말씀 때문이었어요. 동서가 산후조리원에 가고 싶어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동생은 진득하니 일을 하는 인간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 모아놓은 돈이고 뭐고 없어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그런 남자 뭘 보고 동서도 시집을 온 건지, 물론 저라고 아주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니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튼 시동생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다 보니 동서가 가고 싶어하는 산후조리원은 버거운 모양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저더러 그 산후조리원비를 대신 내주면 어떻겠냐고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저는 싫다고 했어요. 제가 그걸 왜 내줘야 하냐고 오히려 반문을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그럼 그 돈 다 벌어서 뭐 할 거냐입니다. 저희는 어차피 애도 안 생길 텐데 늙어 죽어서 그 돈 다 싸들고 갈 거냐면서 시동생 내외하고 나눴으면 좀 좋냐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제 어머님더러 남 좋은 일 시키려고 밤낮으로 발에 물집 잡히게 뛰어다니며 일군 사업이 아니라고 쏘아붙였어요. 그런데 거기서 동서가 비위가 상했는지 한마디 하더라고요. 자기도 제 도움 같은 건 원하지 않는다면서 대신 자기가 애를 낳으면 그 애가 커서 저를 들여다보기나 할지는 모르겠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시조카한테 도움 안 받아도 된다고 그렇게 궁색하게는 안 산다고 받아쳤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계속해서 자식이 어쩌고 하면서 저를 빈정대기 바쁘대요. 정말이지 얼마나 불쾌하던지 더는 자리를 지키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인내심의 한계가 끊어지는 기분이었거든요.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제 가방을 챙겼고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가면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나가는 거니 제가 금방 후회하게 생겼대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다시 집안으로 들어가선 어머님더러 앞으로도 예뻐 죽겠는 둘째 며느리만 옆에 딱 끼고 사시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제가 그래도 남편이 불임인 걸 떠나서 저도 저대로 손주 하나 못 안겨드리는 게 죄송해서 다른 부분으로 좋은 며느리가 되어드리려고 여러 가지로 참고 어머님 비위 맞추며 살았는데 이제 그러고 싶지 않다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아주 가관이라시면서 그러면 못하러 당신 아들과 사랸니다. 잘난 니 혼자 살지 그러냐고요. 예전에는 이혼이라면 그래도 겁도 나고 그랬는데 그땐 뭐 그런 생각도 안 들대요. 그래서 맞는 말씀이라고 정말이지 이참에 이혼해야겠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더러 당신도 당신 어머니가 하는 소리 잘 들었냐고 이대로 헤어지자고 악다구니를 썼지요. 그러자 남편이 이혼은 무슨 이혼이냐며 저를 잡더군요. 그리고는 어머님더러 왜 괜한 소리를 하냐면서 저보다 더 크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그나마 시댁이고 시동생이고 이만큼 해놓고 사는 게 다 제 덕인데 그건 다 잊은 거냐면서 자기 가슴을 내리치더라니까요. 사실 남편이 시댁에 매달 100만 원씩 보내주고 있었는데 남편 월급은 뻔하잖아요. 그래서 생활비 대부분을 제가 내는 일이 많았거든요. 그래도 남편 자존심 상하고 그럴까봐 돈 가지고 생색낸 적은 없어요. 그런데 남편이 나름대로 저한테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긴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을 이후로 남편과 저는 시어머니도 시동생도 그리고 잘난 동서도 안 보고 지내고 있어요. 아들을 낳았다는 소식은 들려왔지만 10,000원 한 장 안 보냈습니다. 원래는 사이만 괜찮았으면 유모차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건 제가 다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엄마 아빠라는 사람들한테 정내미가 떨어져서인지 애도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도 않고 돈도 일절 쓰기 싫으네요. 저는 이제 숙이고 들어갈 이유도 없고 시댁에 아쉬운 것도 일절 없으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